저 넓은 하늘 우주를 날아 왕자님을 찾아서 아무것도 모르는 세상으로 떠나는 여행. 별빛을 따라 사랑을 따라 푸르른 별 지구로 즐거움이 가득한 세상으로 너의 곁으로 흐르는 별빛은 아직 보이지 않아. 바람에 실려온 미소와 사랑은 요술 같은 걸. 날아봐요 하늘의 별을 따라서 날아보아요. 아름다운 나만의 꿈들이 모두 이루어져요. 코미코미.
눈동자에 별빛이 깃들어 있다는 탬버린 왕국의 왕자. 무더위 날 갑자기 사라진 왕자님을 찾아서 코미는 머나먼 지구로 향했습니다. 비록 왕자님을 만나지 못했지만 멋진 친구들 덕분에 코미는 하루하루가 즐겁습니다. 네? 날마다 놀기만 하면 어떡하냐고요? <laughs> 괜찮습니다. 아이들은 놀면서 많은 것을 배우는 법이니까요.
아, 아, 아우, 어우, 잘 잤어.
너 아빠 흉내 내는 거지?
아빠가 안 계신 동안엔 다롱이가 아빠다 뭐? 아, 시장하구만. 여보, 밥 줘봐.
우리 아빤 그런 식으로 말 안 해.
다롱이 아빠는 한다 뭐? 밥 줘!
어휴, 못 봐주겠네.
아, 아, 미안해. 유치원 아직 안 늦었지?
어?
미안하게 뭐가?
엄마도 아직 안 일어난걸?
어, 아직도? 여덟 시가 넘었는데?
뭐야? 엄마!
어, 이런 늦잠을 자네. <coughs> 어머, 괜찮아.
어디 편찮으세요?
그냥 감기인데 뭐.
일어나지 마.
엄마가 아플 땐 누워있어야 한댔잖아.
엄만 어른이니까 괜찮아. 얼른 아침밥도 지어야 하고 또 가게도.
어, 제가 다 알아서 할게요.
됐어. 큰 병도 아닌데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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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리하시면 안 돼요.
우와. 언니 말 안 들으면 착한 엄마 아니다 뭐.
맞아. 누나가 시키는 대로 안 하면 다롱이 아빠 화낼 거야.
그럼 오늘만 수고해줄래?
네, 그럼요. 염려 말고 푹 쉬세요. 뭐 먹고 싶어? 뭐든 말만 해.
시간 없으니까 됐어.
음.
난 버스 타고 가면서 빵 먹을래.
어, 어, 어.
지금 안 가면 버스 못 타는데.
아, 알았어. 서두르자.
와, 가버렸네.
문제 없어. 별빛 싱싱 타고 가면 되지 뭐.
<laughs> 맞다, 맞다.
어...
누나 왜 그래?
사실은 어젯밤에 맹세했더 핑. 오늘부터 별빛 요술을 쓰지 않기로 핑.
왜?
어, 어째서.
어째서?
아저씨랑 헤어져서 혼자 힘으로 애쓰는 비니 때문이래 핑.
항해일기 십일째. 드디어 우린 괌에 도착했다. 여기까지 함께했던 아저씨하고도 헤어져야 한다.
비니야, 사랑한다. I love you.
앞으로는 나 혼자다. 여기서부터 호주까지는 나 혼자 힘으로 가야 한다. 꼭 해낼 거다. 난 나를 믿는다. 대단하지 않니, 비니?
흠, 말로야 달나라까지도 못 갈 거 핑.
비니한테 비하면 난
응?
너무 편하게 살아온 것 같아. 앞으로 얼마 동안은 내 힘만으로 지내볼래. 아기별들한테 기대지 않고 오직 내 힘으로만.
와, 공주님 훌륭하다 핑.
<laughs>
그래놓고서 늦잠을 자?
오,
엄마가 기상 안 해줬으니까 그렇지 뭐.
오, 앞으로는 스스로 일어날 거야.
누나, 그럼 우리 유치원은?
별빛 요술을 쓰면 단번에 갈 수 있는데.
애기 애쓰려고?
딱 한 번만. 이번이 마지막이야.
코미 누나 갔다 올게.
다녀오렴. 휴, 다행이다.
아직 안심할 때가 아니다 핑. 다음은 가게다 핑.
어? 그렇지 참.
공주님!
아, 아, 나 좀 봐. 핑코, 네가 좀 맡아줄래?
아야,
자꾸만 깜빡해.
응? 어? 아유, 아유, 더 핑. 같이 가자, 핑! 자신 있어? 가게문도 열고 아줌마 죽도 끓여드리고 다롱이 아롱이 마중도 나가고 빨래도 하고 시장도 봐오고 또 저녁밥도 짓고.
아, 해볼 거야.
혼자 해낼 수 있을까, 핑?
물론이지. 알다시피 내가 지구에 오기 전엔 아줌마 혼자서 다 하시던 일인걸 뭐.
그렇지만
나라고 못할 거 없잖아. 가게야 맨날 파리만 날리는데 뭐.
<laughs> 천만 다행이다, 핑.
그래도 두 손 놓고 있을 순 없지. 청소라도 해둬야 되겠다. <laughs> 어?
공주님, 요술봉은 여기 있다, 핑.
아,
공주님 또 별빛 요술을 쓰려고 했지, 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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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뭐. 대걸레 꺼내려고 한 거다.
자동으로 튀어나오는 대걸레는 안 판다, 핑.
핑코, 조용해. 방해되니까 넌 나가서 놀아.
으흠, 오 분도 안 돼서 두 손 들기 없기다, 핑. 으차, 핑코는 힘내서 빛을 찾으러 갈 거다, 핑. 달콤하고 따스한 빛을 찾으러 갈 거다, 핑. 핑퐁 놀자!
흥, 내가 못 해낼 줄 알고.
물건을 다시 진열해볼까? 아, 눈에 띄는 걸 앞에 놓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어이, 아니야, 괜히 일거리만 늘어나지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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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나 왜 이러지?
저렇게 하는 게 다 훈련이란 말이야?
그러군요. 요즘 코미 공주님께서는 혹독한 자기 수행에 푹 빠져 계신답니다.
수행?
그러니까 자기 수행이란 자신이 지닌 빛을 더욱더 밝게 하기 위해서 스스로를 갈고 닦는 고된 훈련이지요.
<laughs> 팅팅, 제발 그만 좀 웃겨줄래? 제가 닦고 있는 건 마룻바닥이라고.
아니요, 이건 신데렐라 작전입니다.
그게 뭔데?
아, 벌써 시간이.
신데렐라는 새엄마 밑에서 고생고생하던 소녀로 왕자님과 결혼해서 왕비가 되는 그야말로 행운의 주인공이지요.
어?
별 볼 일 없던 사람도 꾸준히 노력을 하다 보면 언젠가 근사한 보답을 받게 된다는 얘기지요.
아줌마도 들여다봐야 할 텐데 가게를 비울 수도 없고. 어,
이 거미!
어, 트랄라.
엉큼하게 좋은 일을 혼자서만 다 하고 너무해, 너무해.
어?
트랄라도 도와줄게. 뭐든지 시켜주라, 응?
아, 괜찮아. 혼자 해도 돼.
치사해. 맨날 혼자서만 착한 척이야. 청소는 나도 해. 그 정도 누워서 떡 먹기다 이거야. 곰곰이 생각해봐.
어.
뭐 다른 거 할 일 없니 너?
아, 그럼 트랄라 가게 좀 봐줄래? 집에 가보려고. 아줌마가 편찮으시거든. 청소는 나도 내가 갔다 와서 할게.
응, 그럼 그럼 다녀와.
잘 부탁해.
알았으니까 냉큼 사라지렴. 감히 날 청소도 할 줄 모르는 바보로 봤다 이거지.
공주님, 여기서 별빛 요술을 쓰시면 공주님 힘으로 하셨다곤 볼 수 없죠.
조용해. 다 생각해둔 게 있다고.
예.
에? 트랄라 이 호, 삼 호, 사 호, 그리고 오 호, 육 호. 자, 지금부터 청소하기, 쓰레기 버리기, 창 닦기 뭐든지 다 알아서 하렴.
으, 으,
봤지, 봤지. 이렇게 내 분신들한테 시키면 내 손으로 하는 거나 마찬가지 아니겠어?
어련하시려고요. 하지만
어, 별빛 싱싱을 탔으면 벌써 도착하고도 남았을 텐데.
몰라 몰라, 너희들이 알아서 해. 더럽게 마룻바닥 같은 거 어떻게 닦아? 그딴 건 너희들이나 하렴. 난 팔짱 끼고 감독이나 할 거라고 했지. 너희들이 해, 너희들이. 어머머, 감히 나한테 명령할 입장이 아닐 텐데. 난 공주야, 공주. 기가 막혀, 지금 장난해?
보셨죠?
어쩌면 저렇게 도움이 안 되는 애들 뿐일까?
공주님 분신들이니까 당연한 거죠, 뭐.
에이, 귀 따가워서 못 들어주겠네. 떠들려면 밖에 나가서 떠들어. 으, 정말 못 들어주겠어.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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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끄러. 무슨 일이죠?
음,
병원에 안 가보셔도 돼요?
음, 많이 나았는걸. 코미, 너 힘들지?
아니요.
어, 가게는?
친구한테 잠깐 부탁하고 왔어요.
하긴 손님도 없으니까. 어, 아이들 올 시간 됐나?
아, 아, 또 깜빡했네. 다녀올게요.
<laughs> 잘 부탁한다.
어, 누나가 안 보이네.
많이 바쁜가?
우리 엄마도 아직 안 오셨는걸. 난 많이 배고프다.
미안해.
그래도 일 등이다 뭐.
어, 족쇄야, 미안 미안. 엄마가 늦었지.
늦었지, 늦었지.
<laughs> 나만 지각한 줄 알았는데.
너네 가게 난리 난리 그런 난리가 없더라.
네?
그거 구경하다가 시간 가는 줄 몰랐잖니.
맞아요, 맞아요.
대체 무슨 일이 생겼길래?
트랄라 누나한테 맡긴 게 잘못이야.
가게를 통째로 폭파시킨 게 틀림없어.
어떻게 된 거지?
그게 줄을 늘어선 거 보니까 근사한 물건이 많은가 봐요.
아유, 가게를 꾸민 것부터가 이쁘잖아요.
와, 구경 온 손님들인가 봐.
우와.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어, 트랄라.
너 어디서 놀다가 이제 오냐? 억지로 웃느라 얼굴에 쥐나는 줄 알았단 말이야.
<laughs> 웃으면서 화내는 사람도 있네.
늦어서 미안해.
기가 막혀. 파리 날리던 가게가 북적대는 게 누구 덕분인데? 그거야 내 환한 미소 덕분이지. 어머, 헛소리 그만하렴. 다 내가 이쁜 덕이야. 아니야 아니야, 나 때문이라고, 나 때문이야. 천만에. 으, 더 이상 이제 못 참아. 차라리 트랄라 공주들 사라져라.
공주님, 스스로 철이 없다는 걸 인정하시는 건가요?
팅팅, 너도 사라지고 싶냐?
어, 깨갱.
으, 집에 가서 발 닦고 푹 자야지. 어, 어, 허리가.
와, 손님이 한가득이다, 핑.
굉장하다, 평.
한동안 별빛 요술 없이 지내기로 하셨단 말이지.
쉽지 않을 거다, 평.
응이다, 핑.
네, 다음에 또 구해놓을게요.
피곤하지, 핑?
조금, 하지만 기분은 아주 좋아. 어?
저기,
코미 언니.
어?
우리 배고파.
목욕도 안 했는데.
아, 아, 미안해. 금방 밥 차려줄게. 피곤하다고 마냥 누워있을 순 없었어요. 아줌마는 감기에 걸려서 누워 계시고 아저씨도 안 계셨거든요. 아줌마 대신 저녁밥도 짓고 빨래도 개고 암튼 눈코 뜰 새 없이 바빴어요. 그동안 이 많은 일들을 혼자서 어떻게 하셨을까요?
남들도 다 하는 일이라지만 벌써 삼 일째 저 고생을 하다니 말은 안 해도 무척 지쳤을 거야. 응?
핑크 녀석, 공주님을 도와드릴 생각은 안 하고 뭘 하고 있는 게야?
오히려 잘된 일 아닌가요? 모처럼 혼자 힘으로 해보겠다고 결심했으니 말이에요.
아니, 그치만 왕비님.
저 정도로 능숙한 솜씨라면 시집보내도 손색이 없겠어요.
그렇군요. 탬버린 왕자님도 우리 공주님의 야무진 솜씨를 보시면 한눈에 반해서 청혼하실 테니까요. 이제 혼인 날짜를 잡을 날도 머지않았군요.
아, 싫어 싫어 싫어. 난 절대 못 보내. 십 년은 더 세리고 살겨.
안심하세요. 알다시피 우리 딸은 아직 결혼 같은 건 관심도 없다고요.
암, 그래야지.
뭐든 자기 힘만으로 해보고 싶은가 봐요.
자기 힘만으로?
네. 근데 저러다 쓰러지기라도 하면 어쩌죠?
어, 어, 아, 개운하다. 코미야? 어, 벌써 나갔나? 어?
안녕히 주무셨어요? 시장하시죠? 오늘 아침부터는 죽 대신 밥을 드셔도 될 것 같아서요. 전 가게에 나가볼게요. 코미.
<laughs> 코미가 꼭 우리 엄마 같네.
작품이 따뜻하군.
네, 이걸 만든 작가분도 참 따뜻한 분이세요.
집까지 가져다 준다면 사고 싶은데 말이야.
네, 그럼요. 물론이죠.
공주님, 배달은 물이다, 핑.
어?
방금 뭘 했지?
아, 아니에요. 아무것도.
혼자선 어림없다 핑.
그럼 모처럼 손님인데 놓치란 말이야?
이걸 옮기려면 트럭 정도는 불러야 할걸?
어?
아무 대책 없이 일만 저지른다 핑. 음.
걱정 마. 나 혼자서도 충분해.
할 수 없지. 핑코 등에 실어라 핑.
됐네요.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나 혼자 할 거야. 핑코 넌 가게나 봐줘.
고집불통. 이, 이, 으. 큰일 났다 핑. 손님들이 들어오면 뭐라고 말하지 핑. 음. 아, 으아! 야, 요술봉 누가 네 멋대로 움직이랬냐?
코미!
가게를 부탁해 핑.
어? 부탁해, 핑?
에, 에, 아, 앞이 안 보여.
아유 공주님, 큰일 날 뻔했다 핑. 두 손 들 때가 됐는데.
어, 어, 비가 그치려나? 저기 저 언덕 위라면 거의 다 왔어. 한 발짝도 못 움직이겠어. 으이, 어, 발 아파. 안 돼, 조금만. 거기 누구 있어요? 갑자기 힘이 솟네. 아, 핑코?
핑코는 모르는 일이다 핑.
따라올 줄 알았어.
아니다 핑. 아기별들이 멋대로 끌고 온 거다 핑, 요술봉이 자기 멋대로 움직였다 핑.
멋대로?
잠깐, 내 뒤에 누군가가 있다 핑.
저기...
아잉?
혼자 애쓰고 계시는 걸 구경만 할 수 없어서.
우리 맘대로 따라왔어요.
아기별님들 모두 안타까워하고 있다 핑. 들었지 핑?
어, 고맙긴 하지만.
공주님께서도 언제나 그렇게 하셨잖아요.
내가 뭘?
어려운 사람들 보면 내일처럼 도와주시는 거예요.
네, 우리도 공주님이 그랬던 것처럼 도와드리고 싶어요.
코미 공주님이 많이 있다 핑.
그게 무슨 소리야?
그렇다 핑. 공주님은 혼자라도 절대 혼자가 아니다 핑. 어?
아!
아, 공주님 저기!
우리 모두 힘을 합치면 뭐든지 할 수 있어. 그럼 뭐든지 할 수 있고 말고.
바로 그날 어른들은 모르는 신기한 일이 일어났답니다.
다녀왔습니다.
가게에도 코미, 집에도 코미,
얘들아 안녕.
버스 정류장에도 코미.
다녀왔습니다. 어서 와.
아, 이럴 수가!
수고했어.
여기도 코미, 저기도 코미!
글쎄 다섯 명이나 되는 코미 언니가 나타났답니다.
우와, 말도 안 돼! 우와, 코미 누나가 두 명도 아니고 다섯 명씩이나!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난 한 사람이야. 그치만 절대 혼자가 아니래.
우와, 무슨 소린지 모르겠어!
아깐 코미 누나가 아주 많았어.
응. 사실은 날 도와주려고 별나라에서 달려온 도우미 친구들이래.
도우미 친구들?
응. 근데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내 친구들이 아니라 아줌마 친구들 같아. <laughs> 어, 엄마가 가게에서 집에서 얼마나 애쓰시는지 알지?
우리 엄마? 응, 나도 알아.
열심히 노력하다 보면 어디선가 힘을 보태주는 친구들이 나타나준대.
우와,
미나도 레오도 다 그런 친구들이야. 어?
와, 엄마다!
이제 오니?
반짝반짝 빛이 한가득이다, 핑!
응? 응? 왜 들었어? 며칠 동안 푹 쉰 만큼 엄마가 솜씨 발휘 좀 해봤으니까 많이 많이 먹으렴.
우와, 핑코 말대로 엄마의 빛이 한가득이네.
코미야, 고마워. 네 덕분에 푹 쉬었어.
아니에요.
어, 음.
다롱아, 왜 그래?
나도 뭔가를 보여줘야지 안 되겠군.
어쩌나? 진짜 아빠는 맨날 놀기만 하던데 그것까지 흉내내진 않겠지?
원하신다면. <laughs>
저런 저런, 그렇게 말하면 아빠가 서운하죠. 사랑하는 가족들이 너무너무 보고 싶어서 오늘도 아빠는 밤을 꼬박 새워가며 항해를 하고 계신답니다. 초롱초롱한 별빛을 배에 가득 싣고서 말이에요.
눈부신 햇살 비추면 언제나 미소를 지며 다가오는 너를 향해 수줍은 듯이 반기는 내 모습이 왜 그런지 어색해 보여 매일처럼. 가끔씩은 두려운 걸 어떡해 너의 앞에서 언제나 숨고만 싶어. 하늘을 나는 새처럼 언제나 너의 곁으로 날아가고 싶을 뿐이야. 언제나처럼 웃어줘 나를 향해 용기를 내 말할 수 있게 내 마음을 말할 거야.